나이스 짬뽕. 와, 좋아 좋아. 아, 조금씩 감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좋아 놈이 힘쓰네. 힘써요, 힘. 와. 자, 또 나왔습니다. 아, 얘도 찌를 아주 잘 올려줬습니다. 하하. 안녕하십니까. 낚시테크닉 채널 운영자 조사랑입니다. 오늘은 컨셉을 조사랑의 자작채비입니다. <laughs> 조사랑의 자작채비 스위벨 편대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도 시켜드리고 낚시도 잠깐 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스위벨 편대 들어보셨나요? 처음이죠? 제가 개발한 겁니다. 그래, 스위벨의 장점하고 편대의 장점을 접목을 시켜서 스위벨 편대를 형상격 합금으로 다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뭐 이상한 걸 다 만든다느니, 뭐 붕어낚시 쉽게 하지 왜 이렇게 어렵게 하느니, 뭐 그런 얘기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거는 제가 재미로 하는 겁니다. 재미로 하고 입질 반응이나 효과가 어떤가 한번 테스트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여러분께 스위벨 편대가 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조사랑의 오늘은 조사랑의 자작채비인 스위벨 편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스위벨 편대를 개발하게 된 이유는 요즘에 편대채비가 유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스위벨 채비도 예전부터 인기가 많은 그런 채비이기 때문에 조사랑은 하나의 그 궁금증이 나가지고, 그럼 두 가지 다 채비가 좋은 채비인데 두 가지를 합해 놓으면은 어떤 성능이 또는 어떤 조과, 어떤 표현이 나올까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차에 이번에 조사랑이 스위벨 편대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스위벨 편대는 형상기억 합금 0.4파이로 해서 잘라가지고 이 슬리브를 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편대 쪽은 좌측으로 6cm, 우측으로 6cm, 가운데 유격을 2mm 정도 줬습니다. 왜 6cm냐면은 EQ 피싱에서 나오는 이 편대 목줄 바늘 이게 5cm가 됩니다. 5cm가 돼서 이렇게 누웠을 때 스위벨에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1cm의 여유를 둔 겁니다. 일반 편대보다는 이 폭이 좀 길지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는 10cm의 형상기억 합금으로다가 해서 원줄에 걸고, 또 그 정도 돼야 이게 이렇게 챔질을 했을 때 이 목줄이 원줄에 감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편대 한쪽 길이보다 길게 여기는 6cm, 여기는 10cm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에다가 이 핀클립을 꼈고, 핀클립에다가 스위벨 봉투를 0.35g짜리를 갖다가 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요 전체 무게가 한 1g 정도 나가더라고요. 달아보니까 약 1g, 1g이 조금 넘는데 약 1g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1g이 봉돌의 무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바늘은 5호, 목줄 5cm, 양쪽 똑같이 그렇게 껴놨고요. 윗부분에는 짬뽕채비가 기본으로 돼 있어서 원줄 끝에는 이렇게 핀크랩으로 연결돼서 핀크랩에다가 스위벨 편대를 갖다가 이렇게 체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위에 짬뽕채비의 고유한 모습이죠. 위에는 유동추가 있고 밑에는 유동홀더, 편납 홀더죠. 편납 홀더가 있고 해서 이 유동추가 편납 홀더를 플러스를 해서, 그러니까 편대와의 합계 무게가 되겠죠. 예, 편납 가지고 찌맞춤을 하는데 케미고무 하단 딸깍 맞춤으로 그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오늘은 처음 낚시터에서 테스트를 해봅니다. 근데 한 두어 시간 해봤는데 그런대로 참 재미있습니다. 빨리는 입질도 나오지만은 또 제대로 올릴 때에는 찌 몸통을 찍어줍니다. 80cm 찌 몸통을 여러 번 찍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관건은 미끼 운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찌의 표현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숙제로 남게 되겠습니다. 어떤 미끼를 써야 찌올림이 끈적하게 잘 올라가는지. 이렇게 이제 이거를 보면은 어떤 분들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느냐, 쉽게 하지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일단은 재미고, 그리고 조사랑이 그 편대채비하고 스위벨 채비의 그 장점을 모아놓은 이것도 하나의 짬뽕채비의 일종이 되겠죠. 조사랑의 스위벨 편대채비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낚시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처음 이렇게 스위벨 편대로 테스트 해보는 날입니다. 시험하는 거지, 시험. 오늘은 뭐 채비가 좋으느니 뭐 조과가 좋으느니 이런 평가를 하기에는 시기상조고요. 오늘 테스트를 해보고 모자라는 점은 개선하거나 보완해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2시까지 비도 오고 구름도 끼고 기온도 내려가고 그래서 그런지 옥산 낚시터 오늘 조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걸 감안해서 오늘 이 스위벨 편대로다가 잠깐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초기에 집어할 때는 좀 큼직큼직하게 포도할 만하게 이렇게 기 부분만 좀 눌러주고 빨리 풀릴 수 있게 양쪽을 달아주고, 그리고 요 가운데 스위벨 봉돌에도 이렇게 콕 풀리기 좋게, 던질 때만 안 떨어지게 풀리기 좋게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해주면은 집어가 빨리 되더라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회 정도 던지니까 집어가 빨리 됩니다. 던졌다가 이 떡밥이 바닥에 닿고 찌 입수가 멈추면은 허챔질을 해서 꺼내서 재투척을 하고, 그런 식으로 5회 정도 하면은 집어가 빨리 됩니다. 돌이 바닥에 닿아서 찌가 입수를 멈추면은 바로 허챔질을 해서 떡밥을 떨궈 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5회 정도를 해주면 집어가 빨리 됩니다.
그렇지. 후킹. 아이고, 좀 빨리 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늦게 치니까 찌맛은 좋은데 후킹이 안 되네. 후킹이 안 돼. 자, 오, 씨알 좋고. 아이고, 씨름했네, 씨름했어. 힘 좋네, 힘 좋아. 힘 좋아요. 아유, 애들이 힘이 좋아가지고 그냥 발버둥을 쳐요, 발버둥을 쳐. 어이, 월척이네, 월척. 자, 씨알 좀 품어놨습니다. 아, 스위벨 편대로 낚은 월척입니다. 나이스. 점프. 아이고, 나이스 짬뽕. 와, 아주 잘 올렸다. 아이고, 잘 올렸습니다. 자, 씨알은 크지는 않은데, 와, 잘 올렸어, 그냥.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작지만 그래도 인증 찍고 가자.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알았어. <laughs> 아주 찌를 끈적하게 많이 올려준, 이쁜 붕어입니다. 씨알은 뭐 그렇게, 8치급 되네. 8치급. 8치급 되는데, 찌를 끈적하게 멋지게 올려준 붕어입니다. Thank you. Nice. 짬뽕. 와, 좋아, 좋아. 조금씩 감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좋아, 놈이 힘쓰네. 힘써요, 힘. 와, 와, 와. 공기를 먹어야지, 공기를. 옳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와. 자, 또 하나 나왔습니다. 얘도 찌를 아주 잘 올려줬습니다. 하하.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챔질 타이밍 그 타점을 좀 감을 조금씩은 잡아가고 있습니다. 예, 잘 낚고 있는데, 이게 낚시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좀 난이도가 있는 채비가 되겠네요. 그래도 중수 이상 되시는 분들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재밌습니다. 나이스 짬뽕. 나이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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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일어서게 만드네. 아이고, 낚싯대가 연질이라 <laughs> 랜딩하기가 어렵습니다. 붕어 힘은 좋고 끌려오지는 않고 벌써 벌써. 아이고, 붕어가 얼굴을 안 보여주네.
어이구, 어이구, 왜 이렇게 얼굴 안 보여줘? 옳지, 올라와, 올라와. 씨알 좀 있나? 어이구, 씨알 좀 있는 김이다. 힘쓰는 거 보니까. 옳지, 어이구, 씨알 좋다. 어이구야, 월초급이다. 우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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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와, 크다. 아이고야, 야. 와. 아이고, 조금 크니까 힘을 많이 쓰네. 와, 빵빵하네, 빵빵해. 우와. 허리급이네, 허리급. 와, 허리급. 아이고, 나왔다. 자, 허리급 붕어. 오, 씨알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힘을 쓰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임마. 얼굴 좀 보여주고 가. 옳지. 아이고, 꼬리가 걸려가지고. 아이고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잠깐만 보여줘. 자, 허리급 붕어 나왔습니다. 허리급 붕어. 나이스! 짬뽕. 와. 스위벨 편대도 잘 낚입니다. <laughs> 테스트 중이지만은 재밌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고고. 어이구, 또 낚였습니다. 와, 이야, 피딩 타이밍 갭에 해가 뉘엿뉘엿하니까 연달아 입질이 옵니다, 그냥. 어이구, 이것도 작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와, 어이구, 째는 거 봐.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아이고.
자, 또 나갔습니다. 그래서 점프. 이야, 재밌다. <laughs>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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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이널. 자, 이거 좋다, 씨알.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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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이제 날씨가 어둑어둑해졌습니다. 7시 정도 됐는데 해가 좀 짧아진 것 같습니다. 오늘 4시부터 7시까지 3시간 동안 스위벨편대채비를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오늘은 뭐 다른 채비와 비교해서 무슨 뭐 좋다 나쁘다 이런 평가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일단은 이 채비가 어떤 채비인가, 반응은 어떤가, 찌울림은 어떤가, 뭐 이런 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해봤습니다. 처음에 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 타점 맞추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허챔질을 많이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앞으로 그런 걸 좀 보완을 해서 완성도를 좀 높여갈까 합니다. 이 채비는 여러분에게 권장하지 않겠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제 자신만의 채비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하는구나 하는 거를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낚시는 정답이 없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다양하게 해보면 또 거기에 따라서 테스트의 성과가 좋으면은 성취감, 보람도 느낄 수 있어서 그런 쏠쏠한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유인넷에서 찌도 안 보이고 그래서 오늘 낚시를 마칠까 합니다. 낚시 테크닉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컨셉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예, 오늘의 마지막 허리끝 붕어가 인사 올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Thank you. 잠깐만 보여줘. 자, 허리끝 붕어 나왔습니다. 허리끝 붕어. 나이스! 짬뽕. 와, 스위벨 편대도 잘 낚입니다. <laughs> 테스트 중이지만은 재밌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